중일 갈등, 경제보복 이어 센카쿠 무력 충돌로 이어질까? 대만 전시 개입 발언을 둘러싼 중국과 일본 갈등의 퇴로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경제보복에 이어 무력 충돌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이번 달 다카이치 총리가 대만이 중국의 공격을 받으면 일본이 무력 개입할 수 있다고 한 뒤 중국 외교관이 더러운 목을 베겠다고 극언하는 등 가시돋친 말이 오갔지요. 다음 단계로 중국은 일본을 겨냥한 여행 유학 자제령에 이어 일본산 수산물 수입 재중단 등의 경제카드를 꺼내든 상태입니다. 문제는 대만 유사시는 안보 문제이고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과도 관련 있는 만큼 군사적 충돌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미 중국은 이번 주 서해 중부에 이어 서해 남부 해역에서 실탄 사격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서해 중부는 한중 배타적 경제수역이 겹치는 곳과 가까운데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과 미군까지 압박하는 조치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여기에 더해 중국은 최근 취역한 세 번째 항모 푸젠함이 최근 첫 실전 훈련을 했다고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가능성은 낮지만 중일 간 무력 충돌이 발생한다면 일 순위는 센카쿠 열도, 중국명 댜오위다오 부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국은 이천십 년 이곳에서 일본 순시선과 중국 어선이 충돌한 뒤 이천십이 년 일본이 국유화를 선언하면서 일촉즉발까지 간 적이 있지요. 중국은 이미 지난 주말 네 척의 해경선을 센카쿠 주변에 보냈고 일본이 이에 대해 항의한 상태입니다. 센카쿠 분쟁이 수면 위로 올라오면 중국은 미국이 설정한 제일도련선 무력화를 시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